안녕하세요. 명품스윙 에이미 조 프로입니다. 오늘은 intermediate 레벨의 골퍼분들을 위해 치핑 레슨을 준비했는데요. chip shot을 할 때 중심이 정확히 어디 있어야 하는지 설명을 해드리고 bounce를 쓴다는 게 무슨 뜻인지도 설명을 해드릴게요. 아마추어 분들이 chip shot을 할 때 가장 공통되게 잘못된 점이 하나 있다 하면요, 백스윙 할 때인데요. 백스윙을 할 때 중심 이동을 이렇게 하시는 거를 많이 봐요. chip shot은 절대로 중심 이동을 우측으로 하시면 안 되거든요. 그 이유는 왜냐하면 이거는 너무 작은 스윙이기 때문에 우측으로 중심 이동을 해버리면 다운스윙 때 채 왼쪽으로 못 오게 되는 경우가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이렇게 중심 이동을 해놓고 공으로 못 내려오게 되면 이렇게 돼요. 내가 공을 맞춰야 하기 때문에 당겨서 다운스윙을 할 때도 있고요. 이렇게 손으로 다운스윙을 하게 되면 뒷땅을 맞을 때도 있기 때문에 중심은 무조건 왼발에 유지를 한 상태에서 백스윙을 하셔야 돼요. 그러면 이 이론은 알지만 내가 몸으로 컨트롤이 안 된다 하시는 분들이 굉장히 많으세요. 그렇다면 우리 왼쪽 무릎에 많이 집중을 해주시면 되거든요. 왼쪽 무릎 한 번만 보세요. 내가 백스윙을 할 때 중심 이동이 우측으로 되면 이 무릎 모양이 살짝 돌아가는 거 보이시죠? 로테이션이 되는 게 보이실 거예요. 반면에 왼쪽 발의 60% 중심을 유지한 채 백스윙을 하게 되면요, 살짝 앞으로 튀어나오는 모습이 보이시죠? 아주 미세한 차이지만 굉장히 중요한 부분이거든요. 한번 제가 비교해서 보여드릴게요. 중심 이동을 하시면 로테이션 들어가는 모양. 반면에 왼발에 유지를 하고 치면 앞으로 튀어나오는 모양. 확실히 다른 거 보이시죠? 이거 많이 연습해서 중심이 우측으로 이동하지 않도록 익혀주시고요. 이제 이 부분이 이해가 되셨으면 bounce에 대해 이야기해 볼게요. Bounce에 대해서 이야기를 하기 시작하면 많은 아마추어 분들이 굉장히 어렵다라고 생각을 하시는데요. 전혀 그렇지 않습니다. 일단 보시면요. 이렇게 클럽 헤드를 보시면요. 여기 날 부분을 leading edge라고 하고요. 밑에 부분이 bounce예요. 이렇게 bounce를 올바르게 활용을 하시려면 손목에 힘이 빠지고 헤드 무게를 탕탕 떨어뜨려 주셔야지 bounce를 활용을 하는데요. 이렇게 하면 아마추어 분들은 top ball이나 뒷땅이 날까 무서워서 못 하시는 분들이 많으시거든요.
그래서 대신에 아마추어 분들은 손목에 힘을 꽉 주고 leading edge로 chip shot을 하는 경우가 많으세요. 이렇게 되면 leading edge로 chip shot을 하면 굉장히 까다롭거든요. 정말 정말 accurate하게 잘 하셔야 돼요. 왜냐하면 leading edge로 chip shot을 하게 되면 자칫 잘못 맞으면 공이 맞아서 이렇게 top ball이 날 수가 있고, 조금 뒷땅을 맞으면 좀 이렇게 깊이 파고 들어가서 털썩 하고 바로 앞에 떨어지는 이런 chip shot을 할 수가 있거든요. 일단 손목에 힘을 빼고 bounce를 쓰는 느낌을 좀 더 쉽게 이해하기 위해서 제가 연습 방법을 하나 준비했거든요. Bounce를 쓰는 느낌을 더 쉽게 이해하기 위해서 제가 이렇게 간단하게 클립보드 하나를 준비를 해봤어요. 클립보드를 바닥에 놓고 이렇게 왼발의 힘을 유지한 상태에서 스윙을 몇 개 연달아 해볼게요. 이런 식으로 스윙을 하다 보면 점점점 손목에 힘이 빠지고 클럽 헤드 무게가 탕, 탕 떨어지는 게 느낌이 나실 거예요. 이게 올바르게 bounce를 쓰는 느낌이거든요. 요게 조금 편하다 싶으시면요, 바로 공을 놓고 쳐볼게요. 이제 공에 의식을 하지 마시고요. 클립보드에다가 클럽을 bounce를 한다 생각을 하고 손목에 힘을 빼고 탕! 굉장히 깔끔하게 들어가는 거 보이셨죠? 이거는 손목에 힘이 빠지고 bounce를 올바르게 떨어뜨렸기 때문인데요. 반면에 leading edge를 쓰시는 분들은 보면 손목에 힘을 꽉 주고 이렇게 들어가잖아요, 보통. 그러면 세기나 거리 조절하기가 굉장히 힘들어요. 그리고 이렇게 손목이 리딩을 하기 때문에 방향 조절도 힘들어지고요. 오늘 제가 보여드린 왼발의 힘을 유지하기 위해서는 왼쪽 무릎의 모양 돌지 말고 살짝 앞으로 튀어나온 듯한 느낌으로 하시는 거 연습해 주시고요. 클립보드로 왼발의 힘을 유지한 채 손목의 힘을 빼고 헤드 무게를 떨어뜨리는 연습 많이 해주시고요. 그린 주위에서 이제부턴 자신 있게 bounce도 쓰시고 중심도 왼발에 유지하시는 거 꼭 기억해 주세요. 전 명품스윙 에이미 조 프로였고요. 저희 유튜브 채널 subscribe 하는 거 잊지 마시고 전 다음 레슨에 또 뵐게요.